안녕하세요, 꽃담아입니다. 오늘은 능소화를 모티브로 수세미를 한번 떠볼게요. 사용실은 퐁퐁실이랑 모사용 6호반을 사용했어요. 먼저 바탕이 되는 색을 정해서 매직링에 기둥 포함 한길긴뜨기 12코를 떠주세요. 반짝이 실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서 해피코튼이라는 인형실로 뜨고 있어요. 총 12코를 떠주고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 다음 2단은 사슬 기둥 세워서 꼬리실을 감싸면서 한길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실을 바꿔서 배색을 해줄게요. ip사귀 색인 그린 계열 종류로 걸어서 두 코를 떠줍니다. 2단은 한 코에 두 코씩 코늘림으로 해주세요. 다음 코도 색을 바꿔서 꼬리실을 감싸면서 한 코에 두 코를 떠주세요. 2단은 총 24코를 떠주시면 돼요.
3단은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리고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반복해서 한길긴뜨기가 5코가 되게 떠줍니다. 지금 4개, 한 개 더, 사슬 하나까지 5개가 되게 떠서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 처음에 시작했던 사슬 부분에 걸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3개를 떠주세요. 다시 뒤집어서 하얀색 배경 부분 코에 짧은뜨기 한 코에 2개씩 코늘림을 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사슬 1개, 그리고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이번에는 한길긴뜨기가 3개가 되게, 그리고 뒤집어서 처음 사슬 부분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다음 사슬 3코, 그리고 다시 돌려서 앞부분에서 짧은뜨기 2코씩 코늘림을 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사슬 하나, 지금 한길긴뜨기 5개, 3개, 이거를 3개씩 반복해서 떠줄 거예요. 5개, 5개 떠주고 3개, 3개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떠줍니다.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랑 사슬을 번갈아서 5코를 떠주세요. 그래서 5개 뒤집어서 첫 코에 첫 번째 사슬 부분에 빼뜨기, 그리고 사슬 3개에서 앞부분에서 배경색 부분 코에 두 코씩 코늘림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에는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한 개씩 세 개가 되게 반복해서 떠주세요. 또 마찬가지로 사슬까지 해서 돌려서 첫 번째 사슬에 빼뜨기, 사슬 3개 다시 돌려서 짧은뜨기 2개씩 이렇게 반복해서 떠주세요. 다음 4단 초록색 실로 사슬 기둥 세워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실색을 바꿀 거라서 두 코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배경색 실을 가져와서 아까 만들어둔 사슬 3개 이 부분에 한길긴뜨기 4개를 떠줄게요. 그리고 다시 실을 바꿔서 배색 실은 감싸면서 떠주세요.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한 코로 모아뜨기로 떠줄게요. 짧은뜨기 4코 부분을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2개로 코를 줄여주세요. 그 다음 다시 실을 바꿔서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사슬 3개 부분 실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4코를 떠줍니다. 다시 초록색 실로 한길긴뜨기 2코 모아뜨기를 2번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총 36코가 되게 떠주시면 돼요.
다음 5단은 초록색으로 모아뜨기로 시작을 할 거라 코를 이전 코로 옮겨서 모아뜨기로 떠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 배경색으로 첫 번째 코는 한 코에 세 코 떠주세요. 그 다음 코는 두 코를 한 코로 모아뜨기, 그리고 다음 코는 다시 한 코에 세 코, 그리고 실색을 바꿔서 두 코를 한 코로 모아뜨기로 떠주세요. 세 코 늘림, 두 코 줄임, 세 코 늘림 반복해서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총 48코가 되게 떠주세요. 지금 5단까지 완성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보면은 약간 위로 볼록한 둥근 형태로 떠졌어요. 6단은 짧은뜨기로 시작해서 사슬 3개, 그리고 실을 2번 감아서 2개 긴뜨기를 두 코를 같은 자리에 떠주세요. 그 다음 하나, 둘, 세 번째 코 다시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3개, 2개 긴뜨기, 두 코를 같은 자리에 떠주세요.
다음 두 코 건너서 짧은뜨기 이거를 반복해서 떠주세요. 총 16개 무늬가 나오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복해서 떠줍니다. 바탕은 완성이 됐고요. 아까 한길긴뜨기 5개 부분 하나, 둘, 세 개 여기에는 꽃을 떠줄 거고요. 그 다음에 3개씩 떴던 이 세 곳, 이 부분은 봉우리를 떠줄게요. 먼저 꽃부터 뜰 건데 아까 한길긴뜨기 사이사이 사슬 부분에 코를 걸어서 한길긴뜨기 두 코씩 떠주세요. 총 10코가 되게 떠주시면 돼요. 사슬에만 걸어서 두 코씩 떠줍니다. 꼬리실은 잘 감싸면서 떠주세요. 뒤쪽 사슬까지 걸어서 총 10코가 되게 뜬 다음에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꽃잎색으로 실을 바꿔줄게요. 원래는 주황색을 떠야 되는데 주황색 실이 다 돼서 다른 색으로 한번 떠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그 다음 다음 코에는 배색 실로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한 코로 모아뜨는 걸로 뜰게요. 다음 다시 모아뜨기 전에 실을 바꿔서 꽃잎색은 한 코에 두 코 코늘림으로 떠주고 그 다음에 배색 실은 다음 코에 두 코를 한 코로 모아뜨기로 떠주세요. 수세미 실로 뜨면 이 배색 부분이 잘 안 보여서 조금 더 잘 보였으면 해서 두 코를 한 코로 모아뜨기로 좀 두껍게 뜨고 있어요. 다시 두 코, 코늘림, 실을 바꿔서 모아뜨기, 코늘림, 모아뜨기 반복해서 떠줍니다. 그 다음 꽃잎색으로 첫 번째 코 빼뜨기 해주고 여기에서 사슬 한 개 해준 다음에 뒤집어서 안쪽 면에서 뜰게요. 아까 한 코로 모아 떠줬던 배색 코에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사슬 하나, 그리고 실을 잘 감싸서 한 코에 두 코, 코늘림 두 개를 떠주세요. 그 다음 사슬 한 개, 다시 배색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리고 꽃잎색 부분에 코늘림을 두 코씩 실을 잘 감싸면서 떠주세요. 총 꽃잎이 5잎이 되게 반복해서 떠주세요.
배색 부분에는 짧은뜨기 한 코만, 꽃잎색 부분에는 코늘림 두 코, 다시 사슬 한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마지막 코늘림 두 코. 그리고 사슬 한 개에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실은 잘라서 뒤쪽에서 안 보이게 정리해주시고 아까 감싸면서 떴던 배색 실도 잘라줄게요. 이렇게 활짝 핀 꽃잎이 세 송이가 되게 한길긴뜨기 5코 부분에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 꽃봉오리를 떠볼게요. 지금 한길긴뜨기 3코 부분 사슬 걸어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2코, 총 6코가 되게 떠주세요. 다음 첫 코에 빼뜨기, 여기에서도 실을 배색해 줄 건데 면실로 뜰 때는 괜찮은데 수세미 실로 떴을 때 같은 색보다는 약간 색감이 비슷한 연한 색이나 진한 색으로 떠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첫 번째 코에 사슬 기둥 포함해서 세 코를 한꺼번에 모아뜨기로 떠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 사슬 한 개, 그 다음 부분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세 코 모아뜨기로 떠주세요. 세 코를 한 코로 모아뜨기, 사슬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세 코를 한 코로 모아서 떠줍니다. 사슬 하나 해서 첫 번째 코에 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실은 다 잘라서 안쪽으로 보이지 않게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나머지 두 개도 마찬가지로 같은 모양으로 꽃봉오리로 떠줄게요. 능소화를 모티브로 한번 떠봤는데요. 주황색은 능소화 느낌인데 색을 바꿔서 보라색으로 뜬 건 약간 페추니아? 아니면 나팔꽃 느낌이 나네요. 면사라 이대로 컵받침으로 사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윗부분이 별 모양 느낌이라서 단면으로 사용해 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수세미실로 뜬 거는 반짝거려서 색감이 더 예쁜데 지금 얘네들 선물할 때는 이렇게 꽃을 살짝 모아서 꽃다발 느낌으로 포장해서 선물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쁘게 떠보시고요. 지금까지 꽃담아였습니다.